하나님 말씀 이사야 오십구 장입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웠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발함이라. 독사의 알을 먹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밟힌즉 터져서 독사가 나올 것이니라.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죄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며 그 사상은 죄악의 사상이라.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끼쳐졌으며 그러므로 공평이 우리에게서 멀고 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즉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두움뿐이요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 행함으로 우리가 곰같이 부르짖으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공평을 바라나 없고 구원을 바라나 우리에게서 멀도다. 우리가 여호와를 배반하고 인정치 아니하며 우리 하나님을 쫓는 데서 돌이켜 포악과 패역을 말하며 거짓말을 마음에 잉태하여 바라니 성실이 없어짐으로 악을 떠나는 자가 탈취를 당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시고 그 공평이 없은 것을 기뻐 아니하시고 의로 호심경을 삼으시며 구원을 그 머리에 써서 투구를 삼으시며 보수로 속옷을 삼으시며 열심을 입어 겉옷을 삼으시고 서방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두려워하겠고 해돋는 편에서 그의 영광을 두려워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 기운에 몰려 급히 흐르는 하수같이 오실 것임이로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가라사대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곧 내 위에 있는 나의 신과 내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영토록 네 입에서와 네 후손의 입에서와 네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죄와는 같이 할 수 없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일깨우십니다. 하나님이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인생의 죄악이 하나님과 그들 사이를 가로막았다고, 죄가 가로막아서 구원이 올 수가 없었음을 명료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 수없는 예배를 드리고 기도의 제단을 쌓아도 죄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명백히 청산하지 않으면 우리의 예배, 우리의 예물, 우리의 헌신, 우리의 기도 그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 열납될 수가 없습니다. 이 가장 중요한 신앙의 가르침을 우리는 분명히 마음속에 새기고 하나님 앞에 경성하여 오늘을 바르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모든 삶의 자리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고 우리의 죄악은 먼지 같은 것도 다 주 앞에 털어내고 보혈을 지나 하나님 앞에 이르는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듯 우리의 문제는 나 외에 다른 것은 잘 보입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을 보지 못하는 어리석음이 있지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매일 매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의 거울로 삼아야 합니다.
나는 흐트러짐이 없는 것 같은데 거울을 보면 흐트러진 게 있습니다. 나는 다 바르게 한 것 같은데 거울을 보면 삐뚤어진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내 삶의 거울로 삼아서 그 말씀 앞에 내 삶을 살펴보고 말씀으로 나를 바르게 하는, 온전케 하는 지혜로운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 모든 삶에 거울로 삼는 지혜와 함께 우리 곁에 두신 사람들을 인생의 거울로 삼으셔야 합니다. 우리 모든 사람은 자기 자신을 볼 수가 없어요. 자기 자신을 제외하고는 다 볼 수가 있지요. 자기 자신은 거울이 없이는 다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곁에 두신 사람을 우리가 거울로 삼아서 그 사람이 선한 것을 행하는 것을 보면 나도 저런 선을 행하는 아름다운 사람이 되어야지 배우고, 악한 일을 행하면 비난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에게는 저런 더러움이, 저런 추함이, 저런 악함이 없는가 스스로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바르게 하고 그 허물을 진 그 사람을 위해 중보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셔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신앙의 삶이 허사가 되지 않도록 내가 보기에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깨끗한, 정직한, 성결한 신앙이 되기를 소원하며 겸손히 주님의 도우심을 늘 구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얼마 전 한 의사의 대담을 살펴보다 보니까 이 음란의 죄악에 대하여 의사들은 이렇게 점검을 하는 걸 보았습니다. 우리가 흔히 간음이라고 하는 것, 그것을 육체적 간음이라고 보고, 그런데 지금 더 만연한 것은 육체적 간음만이 문제가 아니라 정서적 간음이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생각에서, 마음에서 예, 온갖 더러운 간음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본인 자신들은 그것이 행위로 나타나지 않으니까 간음이라고 죄악이라고 생각지를 않는 거예요. 항상 기억하십시오. 사단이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라고 했는데 표현을 하자면 새빨간 거짓말이 아니에요. 백 퍼센트 거짓보다 더 무서운 것은 구십 퍼센트 사실에 십 퍼센트 거짓을 섞는 거예요. 그래서 속아 넘어가는 거예요. 신천지 이단에 왜 그렇게 넘어갑니까? 백 퍼센트 다 거짓이면 거기에 넘어갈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구십오 퍼센트 진리에 오 퍼센트 거짓을 섞는 거예요. 교묘하게. 그래서 이단이라는 말의 뜻이 끝이 다르다는 말이잖아요. 다 비슷해요. 같아요. 구분이 안 돼요. 결정적인 것 한두 가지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속아 넘어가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 앞에 정직한 영혼만이 사단의 그런 기만의 거짓을 분별할 수가 있게 돼요. 통찰할 수 있게 돼요. 하나님께 늘 그 은혜를 구하시면서 우리에게 얽히는 죄악을 벗어나는 은혜 늘 기도하시면서 더욱 선을 행하는 가운데 빛이 오면 어둠이 저절로 사라지듯 하나님의 생명의 빛에 거하여 생명의 길, 빛의 길을 늘 걸어가는 여러분과 저의 복된 신앙의 생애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